지한이 또 지한아 혹시 모르니까 신발 챙겨놔.
아,
안 바꿨네요. 자, 자, 케어하네. 와, 겁나 깎인데. 겁나 깎이네.
그냥 톡 쳤는데.
아, 몰라, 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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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얘네 그 나하고 수준하길래 거기 하나 하길래 해라 그냥. 정책이 없어갖고, 아이씨, 막 지나가 버려야 돼. 내가 말고 갔었다. 그 옛날 축구 시간에 너무 뛰어.
나이스.
그래, 약주야. 전국대회 함양 갔다 왔는데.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페인트가 최고다, 페인트.
효성은 아예 그냥 그냥 다 오시지. 지금 축구 치고 한다.
민다, 민다, 민다.
어, 나이스.
아,
아!
장기 형이 실력은 장기 형이 거의 같다.
짱지.
장기.
짠디, 짱디.
아, 웃는 게 최고네.
에, 그죠. 페인트가 최고야.
형 그때 삼성 했을 때 페인트를, 예, 그때 진짜, 예, 그걸로 다 이겼어요, 진짜.
그치, 그치. 어, 나 때린 거 하나도 없었지. 맞아, 맞아.
예. 네 명 다 모이게 만들었잖아요.
오, 네트, 네트. 내 터치, 내 터치.
그렇지. 형! 네트 터치한 거 아니에요?
승필아, 내 터치. 토스할 때 내 터치.
토스할 때.
어. 가서 말을 해야지.
구십 미터 구십 미터.
흔들렸잖아. 맞죠?
어. 에이.
토스할 때, 토스할 때.
합의, 근데 내가 봤을 때 말 안 한 거 보니까 합의심 해도, 해도,
그러니까 못 본 것 같아요.
어, 못 본 것 같아.
해도.
내, 내 봤어.
예, 못 본 것 같아. 네트가 흔들렸어.
못 봤어, 못 봤어, 심판이.
이따 이 영상 한번 봐보자.
예.
다시. 이 대 이에서.
뭐 아니라 그러면 어쩔 수 없고.
근데 내가 볼 때 안 줄 것 같아.
그러니까 왜냐면 아까 아무 말도 안 하고 나 합, 합의심해도.
그러니까 못 본 것 같아, 아예. 어. 봐라, 못 봤잖아.
안 되겠다, 안 하나.
못 봤어, 못 봤어.
모래, 모래란다, 모래. <laughs> 로템 선수네. 예?
예, 예, 저희 그냥 응원, 응원 왔어요. 응원.
예.
아이, 뭐, 회원님 백 명이라던데, 로템에.
에? <laughs>
조건 했더니, 영철이가 그러는데?
맞습니다.
한 구십 명 된다던데?
그래서,
어우.
거의 다 치더라. 조금 계속 힘들어. 억지로 밀고, 짝짝 밀려온다. 이거는 씨, 아까 칠 대 칠 대 일. 분명히 어디다 칠 대 일로. 음, 또 얘는 이제 한 사람 있잖아. 아, 똑같다.
어.
아, 까비, 까비.
머리 허여, 아이가.
뭐야, 아, 이제 일어난 거야?
전부 육십 대인데, 우리는 뭐. 저, 세 명이 육십 년생이고, 한 명이 오십 년생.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만 가도 돼, 그냥. 하나씩.
맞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위에 있으니까 하나씩.
어.
어?
승필이한테 많이 차네.
뭔데?
짝백이라서. 아.
어, 좋아.
없어, 없어, 없어.
좋아, 좋아.
아, 자꾸.
아, 창호 나이스 수비. 어필해, 어필.
이번에 뭉치는데.
그러니까.
주장 완전 딴, 딴 애한테 주면 안 돼? <laughs>
아, 삼 센티미터 아웃이래.
형, 그 어필 몇 번까지 돼요?
어?
어필
마이너스 삼
아,
몇 번까지?
센티미터.
모래 다 있어요, 모래. 라인도 있고, 아이들 뭐, 모래가 있어.
어필 계속 할 수 있어요?
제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이게 있지 않는 이상은.
나이스!
아, 계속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두 번인데, 그거 말고는 계속 어필할 수 있어.
됐어요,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네. 오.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 일인가 보다.
어, 많이 막았어.
in이야, in으로.
예, in으로 해줬어요. 예. 그러니까 저쪽 이제 감독이 또 얘기한.
나 아까 그거를 안 했어야 돼. 아까 애매한 건 아까.
네트, 네트?
십일 대 일이가.
뭔가 그 제한이 있으면은 제한이 있다면은 그걸 안 했어야 돼.
최대 전사다.
근데 제한 없대요.
아, 이거 바람 분다, 이제.
확실한 거, 확실한 거 이런 건 해야 돼.
저쪽 바람 봐요.
오, 근데 네트가 흔들렸는데 아까? 맞죠? 예.
나도 근데 나도
제대로 흔들렸어.
예, 네트가 흔들리길래, 오, 저게 왜 흔들리지?
공이 안 맞았어.
예, 안 맞았는데 흔들리길래. 예.
아, 근데 왜 번복을 하지?
그럼
노플레이야? 뭐야?
감, 감독 없어 서로 생각했나?
다시 해요? 아, in으로 했나 보다. 그냥. 아, 아웃으로 했, 아웃으로 했나 보다.
아웃 아웃.
아니, 합의심 한 거는 그게 번복이 되나 봐.
어, 번복이 안 되는 거야.
합의심 한 거는. 아, 근데 감독이 없어서 그런가 봐요.
감독이 있어요.
실력으로 이기는 수밖에.
삼 번.
와!
그렇지!
어, 이거 형이 많이 쓴 거.
어, 내가 아까 말한 거잖아.
어, 형이 많이 쓴 거, 이거.
아, 어.
이거 형 진짜 많이 썼잖아요. 연속 삼 득점 했었어요, 이걸로.
오.
아, 근데 그때는 안축이 아, 못 차겠더라고요.
아니, 아, 그러니까 그거 하면 나, 나갔어요, 웬만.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걸 했는데, 이거에다가 점수가 계속 받았어, 진짜.
그때는 아예 안 돼서.
아, 이게 우리는 약해. 제일, 제일, 제일 약한 팀이야.
페인트만 계속 했지.
제일 약한 팀이야. 이들 중에, 이들 중에 제일 약한 팀이야.
쉬다 많이 쉬다가 해서 그런가 뭐가 분위기가 따로 돼 있네.
자, 정상대 선수분, 정상대 선수분 본부석에서 휴대폰 찾아가시길
오.
어, 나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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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바랍니다. 창원 제이식스 십육 강 본선 청산
잘 출신.
아니, 저거 핀 밖으로 왔잖아, 핀 밖으로.
C 마산 메트로 B, 마산 메트로 B, 청산 C 팔 코트 출전
아니야, 형 싸우면 안 돼.
아니, 저 피리치 밖으로 넘어오면 안 되잖아.
부탁드립니다.
말하면 안 되고 주장만 이야기해야 돼.
예, 밖으로 넘으면 안 되죠.
릴렉스 릴렉스.
그래서.
어?
어, 릴렉스, 긴장.
릴렉스.
담배, 담배, 아이가 아니고.
나?
아 말려 말려들지 마라.
빨리 불러.
그래, 잘하고 있다. 한주형 약간 짜증내는 거 처음 봤다.
헷갈리다, 서브 헷갈리다. 확실해라. 순번 정해놓고 딱 일, 이, 삼, 사 이래 해야지.
아웃이야?
아, 지금 B, B 안 불렀을 때 했나?
이번 서브였나?
어디, 어디, 어디 먼저 쓰고, 어디 일 번, 이 번, 삼 번,
어수선하다, 저.
아, 지금 순서가 잘못됐나 보다.
밖에서 몰라. 헷갈려. 저쪽, 저쪽 이 번인데 저쪽 문제나, 저쪽 문제나.
실력은 우리가 좋네.
실력은 훨씬 많네.
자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저쪽 문제
잊어버려. 다 잊어버려.
잘하고 있어.
아이, 좀 봐줘라, 이거.
우리 육십이다, 이다 아니다.
오케이.
자, 리시브 하나.
민다, 민다, 민다. 나이스. 아, 딱.
잘난다.
왔다, 왔다.
그렇지. 어, 나이스.
아주 좋네.
아까 가르쳐준
그죠, 그죠.
영철아, 오늘 해라, 빨리.
아, 제가 말했잖아요. 창기 형 그것만 하면 돼요.
오늘.
경남 제이 파이브
저거구나. 저걸 많이 해야 되구나.
아니, 창기 형이 맞다가 좋은데 페인트를 안 넣더라고.
본선 십육 강 김해 스톰 A
내가 페인트 저기서
아.
산청 산음 사 산청
페인트 가르쳐줬거든.
와, 형 진짜 속성 진짜.
산음 사 김해 스톰 A 삼
아, 괜찮아.
형이 감동이에요.
코트 출전 부탁드립니다.
내가 그 족구를 글로 배워가지고 나는 못하는데 가르쳐주는 건 잘한다고.
<laughs> 감동. 오, 나이스 찬스.
한국 저 친구가 저번에 동호인 리그 때
나이스!
와, 와, 진짜 잘 찬다. 와.
우승, 우승했는가?
아니, 아니야. 세, 세팅 안 된다. 세팅 안 돼. 세팅 안 돼.
우승했는가 준우승했는가 그랬어요. 동호인, 예, 저 친구가.
아뭐? 지연이 다 치더라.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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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면 우리가 시급했다, 이거. 어떻게 돼, 이거.
잘해.
화이팅!
애가 공격수가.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다.
상기야 좋다.
우리 살짝 빨리 오고.
잘하고 있어요.
자, 꼬인, 꼬인 거 하나씩 풀어라.
재밌다.
어.
뭐야 이거?
저쪽 작전.
아, 감독이니까.
야야야, 대박.
흥피야, 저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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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좋아 좋아 좋아.
니 지금 야, 이 중장시키요.
좋아 좋아 좋아.
대단한데.
야, 저거 어찌 될지 모르겠네, 저거. 십사, 십사. 십오, 십사. 빨리 하네.
실수 많이 한다.
네, 저기 좀 실수가 많네요.
센스.
아,
창기야, 과감한 서브 한번 가자.
그거밖에 안 된다고?
화이팅!
주한이 후보가 후보가
일단은 최고의 팀으로 밀어주기로 했습니다. 네. 아까 한 번 한 걸로 그냥 속합니다.
아, 한번 했나?
네. 이 세트 했습니다. 와!
이십일 점 단판?
예? 예, 여기 이십일 점 단파. 제가 나갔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 오네요, 정말. <laughs> 잘 안 오네요, 생각보다. <laughs>
왼발잡이 있으면
예. 왼발인데 잘 안 와요.
이십일 대 팔? 아, 잘했다. 다행이다.
제이 파이브 본선 십육 강 홈앤 창원 트리플, 창원 트리플 홈앤 제이 파이브 십육 강입니다. 일 코트 출장 부탁드립니다.
일본 많다, 잘한다. 직소야. 아이고, 세다.
아, 예, 여성부 시상하겠습니다. 여성부 전부 다 본부석 오세요.
아, 요즘도 끝났구나.
여성부 시상하겠습니다.
예. 팀이 네 팀밖에 없더라고요, 저기.
저쪽에서 계속 돌리니까.
예.
박기상 세무이사님, 여성부 시상하겠습니다.
예.
잘한다.
와! 오, 참볼. 어, 나이스.
잘, 잘 넣는데.
와! 나이스.
아까 이게 몇 강이랬냐? 십육 강?
예, 십육
저 진짜 한 있어.
네, 바로 팔 강.
일상 공사
공이 왜 계속 오노? <laughs> 흐름 끊기다.
정산 잘하는데.
제이식스 십육 강 신대방 비씨, 신대방 비씨팀 구 번 코트로 출전하세요.
신대방 팀이다.
신대방 B팀, C팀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
저, 저, 스파트 좋은데, 정산 좋아. 근데 백십사 빌리한데, 제파이브도 아니고, 지금. 그래서 빨리 해라.
왼발이 계속 서브할 때 오른발이 많이 쳐.
일단 안쪽을 많이 치려면, 넘어지는 거는 토스가 안 되면 못하기 때문에,
예, 어.
자, 자, 자.
안쪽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치는 거. 아, 라인을 보고, 라인 안에 삼십 센티미터 보고 치는 거야, 이제. 이 지탱발이 안 되는지, 축이 안 되는지, 뭐.
오, 오, 창규 열심히 한다.
오, 잘 치면 안 된다.
와.
못 받은 걸 열심히 한 게 아니고.
아, <laughs> 창규 좀.
느낀 느낀다, 이거.
아니, 내 수비 입장에선 못 받았을 때 넘어져야지 열심히 한 거야. <laughs> 수비들은 욕먹을 것 같은데 넘어져야 된다. <laughs> 어, 지켰다 하면 넘어져야 된다.
이렇게. 와!
매치 매치? 아, 뭐야? 아, 십육 대 구. 십구 점.
와, 이거 이기면 바로 팔 강이네.
팔 강에서 떨어진 게 제일 억울하다. 아무것도 없고.
아.
이거 이기고 세 번만 이기면 끝이다.
예, 결승이죠. 예.
일 등이다, 일 등.
그 제발, 그냥 넘겨주자.
설마 찰라고.
아니, 한 번씩 잘 차더라고요, 저기서.
아,
<laughs> 왼발로. 좋으면.
아, 저걸 잡아야 돼.
아.
저걸 잡아야 돼.
지금 점수가 저걸로 막혀서 나네요.
안 먹히니까 차는 게.
예. 오케이. 오케이, 전부.
이거 아니 실력님?
어.
야, 차지.
저 왼발잡이잖아요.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진짜.
오늘 실수가 많네.
네, 실수가 많네요. 아, 긴장된다. 어,
야, 서현아, 어디 가? 경기 보러.
저 고등학생, 와, 진짜 잘하더라고.
아야, 이거 그게
잘하지.
분명히 나를 보고 있었는데, 아, 뭐, 상체가 저 안, 완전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 근데 비가 차더라고요. 너무 신기하게.
원래 공격수가 저기 자수비를 무조건 보고 있어야 돼. 그러다가 절로 차려고 보고
네.
네.
있고 아니면 수비가 좀 들어온다. 그럼 바로 꺾고 차는 거야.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차요. 이렇게 하면 아, 이쪽으로 차더라고요.
음,
지금 이렇게 해도 지금 골반 아프거든요, 저는. <laughs>
음. 골반이 막
네. 어우, 진짜 뭐 인간이 아닌 것 같아요.
안 들어왔노?
제이파이브 본선 십육 강 청산 창원 위드 B, 창원 위드 B 청산 제이파이브입니다. 사 코트 출전 부탁드립니다.
방금 현우 잘 끊었다. 방금 현우 잘 끊었어.
아니, 그 노플레이였어요?
공 들어가고.
공이 들어와가지고 노플레이.
내가 볼 땐 잘, 잘, 되게 운이 좋은 공이었어, 방금.
아, 뭐 하는 거야.
어? 아, 신발, 신발 거. 어, 깨는 게 이제 뭔가 불안해.
나 많이 줬나.
네.
아, 지현아, 오늘, 오늘 아침에 몇 도였나요?
아침에요?
칠 도.
칠 도예요?
아침에 좀 추웠어요, 맞다. 예.
추웠어. 오, 음, 잘하네.
형, 오늘 홍천에서 왔는데 영하 삼 도던데?
삼 도. <laughs>
영하 삼 도던데?
아, 잘 찼다.
아, 근데 지금 포인트를 너무 못 내는데? 공격 포인트가 없는데요?
야, 웃음 저 빈거.
갑자기 청기가 빵빵 못 차네.
그러니까요. 실수된 게 없는데, 제 상대 실수로 먹고 있네.
너무 많이 쉬었어. 어?
여기 창원 리시버 일 번.
근데 이제 백팀은 수비가 아니야.
오늘 창기처럼 빵빵 안 차네. 이기고 싶어서
야, 우승 후보! 부자의! 우승 후보인데, 씨.
아, 실린다. 그치, 청기가.
익숙해졌어. 아, nice, nice.
나이스!
교체 준비해야겠다, 형님.
아,
교체 준비해야 돼.
교체 못해.
잘하면 재혁이 준비해야 되겠다. 다음 경기.
감, 감독이 없다.
아니 아니.
다음 경기.
뭔가 지금 힘이 안 나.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기고 싶어가지고 힘을 못 쉬는 거야. 실수할까봐.
힘을 좀 못 실어.
몸도 굳었어. 큰일 났다.
까비.
야, 점수 차이 많이 있어서 아직.
밖에서 씨, 오버하는 걸 씨, 이야기 듣고 저 심판들이 별로 합의하고.
생각 보고 보고 뒤에서 본 게 아니고 옆에 빽빽하게 보고 있었는데.
아니 선, 선수가 합의를 받으려고 하면 뭐야? 밖에서 오버한 걸 심판이 좋은 거 같아 해보는 거. 공다지 무슨 거 씨.
어, no touch.
어.
오케이. 지금 몇 대, 몇 대 몇이야, 지금?
지금 이십 대, 이십 대 십삼.
이십, 이십 대 십삼. 하나 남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일 점 일 점.
아, 나이스. 좋다.
아니 근데 뭔가 내용이 아쉬워 지금.
일 점 일 점.
근데 지금 내용이 공격, 공격 하나도 없어요, 공격이.
그니까. 이거 전반처럼 빵빵 못 차니까.
안 졌나? 점수 차이도 많이 나는데 빵빵 쳐야 될 것 같아.
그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냥 넘기죠.
아까 초반에 그 실랑이 때문에 그런가?
아, 아까 전에.
좋아, 좋아.
아, 제이파이브 본선 십육 강 겨루 H 창녕 유니온, 창녕 유니온 겨루 H 이 코트 출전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
아!
아야!
안 돼!
아이고 창기야.
봐봐요. 오른발 차네. 맞죠?
어, 신기하네.
양발잡이인데 오른발 차네요.
양발잡이네.
네, 양발잡이네.
그래, 그래!
나이스!